독일계 스위스인 소설가이자 시인, 휴머니즘을 지향했던 작가 헤르만 헤세. 그의 작품은 성장하는 청춘들의 고뇌, 자연에 대한 동경, 인간 내면에 존재하는 양면성의 조화 등을 통해 인간 해방과 자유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유리알 유희로 노벨문학상을 받았으며 전쟁포로를 위한 잡지를 내었고 많은 수채화를 그리기도 했습니다. 헤르만 헤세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인생의 나침반 같은 수많은 명언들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한다면 그에게서 자신 안에 있는 무언가를 보고 증오하는 것입니다. 자신 안에 없는 것은 우리를 자극하지 않습니다. 용기와 인격을 갖춘 사람들은 항상 다른 사람들에게 악의적으로 비춰집니다. 말은 생각을 잘 표현하지 못합니다. 항상 표현되는 순간 조금은 달라지고 조금은 왜곡되고 조금은 어리석게 변하는 것입니다. 우리 중 몇몇은 집착이 우리를 강하게 만든다고 생각하지만 때로는 놓아주는 것이 우리를 강하게 만듭니다. 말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말로는 부족합니다. 표명해야 할 생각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말의 조화가 필요합니다. 말은 기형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말은 기형을 이해하는 우리의 수단입니다. 새는 알에서 나오려고 투쟁합니다. 알은 세계입니다. 태어나려고 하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파괴해야 합니다. 서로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은 우리의 목적이 아닙니다. 서로를 인정하고 상대에 있는 그대로를 존중하면서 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롭게 하고 우리 스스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삶은 항상 끔찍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할 수는 없어도 책임은 져야 합니다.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 죄를 짓습니다. 모든 진실의 반대도 마찬가지로 진실입니다. 사람의 진정한 직업은 바로 자신의 길을 찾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꿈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 그 길은 쉬워집니다. 당신 안에는 언제든지 물러설 수 있고 자신이 될 수 있는 고요함과 안식처가 있습니다.
만일 사람에게 먹을 것이 하나도 없다면 단식은 그가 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행동입니다. 진지하게 고려할 것들에 대해 배우고 나머지는 웃어넘기면 됩니다. 나는 항상 그리고 여전히 믿습니다. 행운이든 불운이든 우리에게 닥칠 것이고 우리는 항상 그것에 의미를 부여하고 가치 있는 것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나는 언제나 구도자였고 지금도 여전히 구도자입니다. 하지만 별과 책에 대해서는 더 이상 질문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 피가 내게 속삭이고 있는 그 가르침을 듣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랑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고통스러운 삶에서 얼마나 인내할 수 있는지 보여주기 위해 존재한다고 믿습니다. 보통 자신을 파괴하는 사람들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가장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중심주의가 있을 때 젊음이 끝나고 다른 사람을 위해 살 때 성숙함이 시작됩니다. 나는 나의 꿈속에 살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꿈속에 살지만 자신의 꿈속에 살지는 않습니다. 그게 차이점입니다. 나는 언제나 위대한 몽상가였습니다. 꿈속에서 나는 항상 내 실제 삶보다 더 활동적이었고 이 그림자들이 내 건강과 활력을 잃게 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가 그려놓은 편견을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마주하는 서로 다른 빛과 어둠의 세계를 넘어 또 다른 세계를 바라보는 새로운 통찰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의 언변, 그의 사고가 아니라 오직 그의 삶, 그의 행동에서 그의 위대함을 봅니다. 나는 인간의 위대함은 지적 능력이 아니라 그의 행위의 선함과 그의 삶의 친절함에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림은 놀라울 만큼 여러분을 더욱 행복하고 인내심 있게 만듭니다. 그러고 나면 여러분은 글을 쓸 때와 같은 검은 손가락이 아니라 파란색과 빨간색 손가락을 갖게 됩니다. 일단 큰 소리로 말하고 나면 모든 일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순간의 목적을 위해 자신을 버릴 수 있고 여성의 미소를 위해 매년 희생할 수 있는 마음, 그것이 행복입니다. 행복이란 무엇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할 수 있는가입니다. 즉, 목적이 아닌 과정에 있습니다. 내가 사랑을 안다면 그건 당신 때문입니다. 당신이 물어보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당신은 항상 질문해야 하고 항상 의심해야 합니다.
영원은 순전히 한순간일 뿐이며 다만 농담을 하기에는 충분합니다. 나는 단지 나 자신의 진정한 자아에서 나온 원칙에 따라 내 삶을 살려고 했을 뿐입니다. 그것이 왜 그렇게 힘들었던가? 온화함은 심각함보다 강하며 물은 바위보다 강하며 사랑은 힘보다 강합니다. 사랑은 애원도 요구도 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에는 그 자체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것은 단순히 끌리는 것이 아니라 끌어당기기 시작할 것입니다. 아마도 사람들은 우리처럼 사랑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사랑을 합니다. 사랑을 하는 방식은 그들 각자만의 비밀입니다. 미치광이를 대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제정신인 척하는 것입니다. 권력자는 권력으로, 돈을 밝히는 자는 돈으로, 순종적인 자는 복종으로, 쾌락을 추구하는 자는 쾌락으로 망합니다. 우리가 바꿀 수 있고 바꾸어야 할 것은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의 조급함, 지적 이기주의를 포함한 이기주의, 우리의 상처, 사랑의 결핍과 인내심입니다. 나는 세상을 바꾸려는 다른 모든 시도가 비록 최선의 의도에서 비롯되었어도 헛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식은 대화로 주고받을 수 있지만 지혜는 그렇지 않습니다. 현명한 사람이 전하려고 하는 지혜는 언제나 다른 사람에게 어리석음처럼 들립니다. 지식은 전달될 수 있지만 지혜는 아닙니다. 사람은 지혜를 발견하고 지혜를 통해 살아가고 지혜로 인해 경이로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를 전달하거나 가르칠 수 없습니다. 말이 없고 글이 없고 책이 없다면 역사도 없었을 것이며 인류에 대한 개념도 없었을 것입니다. 여행을 떠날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만이 자기를 묶고 있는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신의 이름은 아브락사스이고 그는 신이자 사탄이며 빛나는 세계와 어둠의 세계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새로운 세계는 시작되었고 그 새로운 세계는 옛 세계에 집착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끔찍할 것입니다. 당신은 무엇을 하겠습니까? 운명과 기질은 하나이며 같은 개념에 대한 두 개의 단어입니다. 나의 글들은 단 하나의 법칙만을 지키며 결코 어기지 않는 여전히 그저 속물근성의 사람에게는 최선입니다.
고독은 곧 독립을 뜻합니다. 부르주아들은 쾌락보다 안락함을, 자유보다 편리함을, 그리고 치명적인 내면의 활활 타는 불꽃보다 쾌적하고 안락한 환경을 좋아합니다. 죽음의 부름은 사랑의 부름입니다. 긍정적으로 그 부름에 답한다면 죽음은 우리에게 감미롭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죽음을 생명과 변신의 위대하고 영원한 형태의 하나로 받아들인다면 말입니다. 각각의 개개인이 가진 영혼이 그리스도의 성체를 만들고 각각의 사람들이 세상이 가진 전체의 고통을 겪으며 각각의 사람들이 구세주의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사람은 결코 근본에 이르지는 못하지만 세상을 가로지르는 친숙한 오솔길로 걸어가면서 태초의 근본을 바라보듯이 온 세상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유일무이한 존재입니다. 인간은 또한 독특하고 매우 특별하며 소중하고 비범한 재능을 지닌 각각의 존재들로 오직 단 한 번만, 그리고 결코 다시는 교차하지 않을 세상의 현상들로 나타납니다. 모든 사람의 육체는 하나지만 영혼은 결코 하나가 아닙니다. 우리 각자는 단지 하나의 인간일 뿐이며 단지 실험일 뿐이며 간이역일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 각자는 완벽을 향한 길을 가야 하며 변방이 아니라 중심에 도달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정신은 국제적이며 초국가적입니다. 정신은 전쟁과 전멸이 아닌 평화와 화해를 위해서 봉사해야 합니다. 당신은 자신과 조화를 이루지 못할 때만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사람들은 결코 그들 자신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우리가 진실한 삶을 살아가면서 갖게 된 지혜만이 오직 값비싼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진리는 살아있으며 우리를 길들이지 않습니다. 삶이란 고독한 것입니다. 누구도 다른 사람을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내면에는 모든 것을 알고 모든 일을 해낼 수 있고 모든 것을 우리 자신보다 더 잘하는 누군가가 숨쉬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든 이 세상에서 단 하나 중요한 것은 자신의 마음, 곧 영혼, 사랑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자신에게로 향하는 길을 택하는 것보다 이 세상에서 더 혐오스러운 것은 없습니다. 그들의 이상이 위협받는다면 모든 사람은 가능성이 없는 성과를 이루려 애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행복의 지름길입니다. 그리고 행복입니다.